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오늘 말씀은 구약성경 여호수아 십삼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단 동쪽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분배한 기업이 이러하여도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아멘. 이스라엘이 여전히 얻을 땅은 많이 남아 있으나 땅의 분배는 진행되었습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전쟁을 진두지휘할 수 없더라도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땅을 분배하였습니다. 여호수아 십삼 장 앞부분에는 요단 서편에서 아홉 지파 반이 땅을 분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뒷부분에는 요단 동편 두 지파 반의 기업에 대한 내용이 소개됩니다. 오늘 본문은 요단 동편의 땅이 모세를 통해서 받은 합법적인 하나님의 기업임을 강조합니다. 요단 동편에서 땅을 분배받은 지파는 르우벤과 갓, 그리고 므낫세 반 지파입니다. 이들이 유업으로 받은 요단 동편 지역은 사실 약속의 땅인 가나안 경계 밖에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모세는 요단 동편 길르앗 지역을 기업으로 줄 것을 요청받았을 때 이를 단호하게 거절하였습니다.
르우벤과 갓지파는 많은 가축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목축에 적합한 요단 동편 길르앗 지역을 보고는 그곳에 정착하기를 원했습니다. 많은 가축을 이끌고 요단을 건너는 일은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게다가 요단을 건너면 본격적으로 가나안 족속과 전쟁을 해야 하는데 전쟁을 마칠 때까지 그 많은 가축을 잘 지켜낼 수 있을지 확실치 않았습니다. 마침 요단강을 건너기 전 요단 동편에 있던 모압과 아모리 족속은 이스라엘의 진행을 방해하고 반대하였습니다. 모압은 발람을 불러 이스라엘을 저주합니다. 그러나 발람의 저주는 실패합니다. 한편 미디안 사람들은 바알 브올에서 이스라엘을 유혹해서 우상숭배에 빠지게 했던 인물들입니다. 그리고 이 사건의 배후에 발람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여 이스라엘은 발람과 미디안의 귀족들을 죽이고 그 땅을 차지하게 됩니다. 원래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는 요단 서편에서 자신들의 몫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렇기에 두 지파 반은 신앙적인 행동과는 거리가 먼 요구를 한 셈입니다. 약속의 땅보다는 조건이 좋은 땅을 더 선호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사명보다는 조건을 따랐습니다. 이런 불신앙적인 요소가 있었으나 모세는 최종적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이들에게 요단 동편을 기업으로 나눠줍니다. 요단 동편 땅은 그들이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분배됩니다. 또한 그 땅에서 안식을 누릴 방법도 시기도 하나님이 정하셨습니다. 두 지파 반은 먼저 형제들과 함께 싸워야 했습니다. 요단 서편에서 벌어질 전쟁의 선봉에 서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형제들이 가나안 땅 서편에서 안식을 누리게 될 때 그들도 안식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런 과정들을 거쳐 요단 동편 땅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온전히 편입됩니다. 이제는 요단 동편에 거주하는 두 지파 반에 대해 의심의 눈으로 볼 이유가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스라엘의 영토가 넓어졌습니다. 한편 요단 동편은 자연적인 경계가 없기에 끊임없이 외적들의 침입을 제일 먼저 마주해야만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가나안 땅 전쟁은 요단을 건넌 후부터라 여기나 실제론 요단을 건너기 전 아모리 족속과 바산 족속과의 싸움에서 시작되었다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오늘의 성도와 한국교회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가지 관점으로만 보면 요단 동편 땅을 차지한 두 지파 반은 불신앙과 욕심으로 가득 찬 사람과 사회였습니다. 사명보다는 조건을 우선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르우벤과 갓지파의 요구를 거절하였음을 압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를 허락하셨고 모세와 두 지파 반은 이에 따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때로는 사람의 이해를 넘어서는 줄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은 분명 요단 서편이었으나 확장되기도 함을 봅니다. 한편 약속의 땅이 부정함과 불순종으로 더럽혀지면 그 땅에 사는 언약의 백성들이 쫓겨남을 압니다. 주님, 저희로 거룩과 경건을 사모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거나 이웃의 것을 탐내어 빼앗을 때 재앙이 임하는 줄 압니다. 하나님의 것을 바르게 섬기며 남의 것을 탐내지 않는 사람과 사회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